삼각함수 그래프 문제 1번. 함수 y는 3 탄젠트 함수. 탄젠트는 주기가 기본 주기가 파이인데 요 앞에 2네 2로 나눠서 2분의 파이가 이제 주기가 되는 거야. 탄젠트의 점근선은 원래는 2분의 파이였었는데 반주기가 됐으니까 여기가 점근선이 4분의 파이로 이렇게 그려야 되겠네요. 그 다음에 4분의 2파이, 4분의 2파이가 2분의 파이잖아. 이렇게. 그 다음에 마이너스 4분의 파이 이렇게 그리면 돼. 그 다음에 3 탄젠트 2를 묶으면 x 마이너스 4분의 파이 이렇게 4분의 파이만큼 평행 이동을 하는 거죠. 원래는 이렇게 그려졌어요. 이렇게 이렇게 그려졌는데 얘를 x축으로 4분의 파이만큼 평행 이동할 거니까 파란색으로 그려볼게. 초록색으로 이렇게 되는 거지. 이렇게 이렇게. 그 다음에 여기서 이렇게 내려가겠네요. 그 다음에 여기서 이렇게 올라왔다가 다시 이렇게 이렇게. 그 다음 이렇게 올라왔다가 이렇게 그려지겠지. 이게 이제 4분의 파이만큼 평행 이동한 그래프야. 최대값은 1, 최소값은 마이너스 1이다. 최대 최소는 없어요. 주기는 2분의 파이, 얘도 아니고. 그래프는 y축에 대해서 대칭입니까? 아니에요. 원점 대칭이야. 원점 대칭. 원점 대칭이 된다. 그 다음에 그래프는 2분의 파이, 0을 지난다. 2분의 파이, 0을 지납니까? 안 지나는데? 그래프는 이거의 그래프 x축의 방향으로 4분의 파이만큼 평행 이동한 것이다. X 대신에 그렇지, x 마이너스 4분의 파이, 얘가 맞네. 5번. 2번 주기가 파이인 것만을 보기에서 골라라. 주기가 파이인 거. 자, 주기가 파이인 거는 앞에 기본 주기를 b로 나누면 돼. 절대값 b로. 그러니까 얘가 파이가 되겠네. 동그라미. 얘는 주기가 2파이죠. 얘는 주기가 원래 파이였었는데 원래 파이인데 2분의 1로 나누는 거잖아. 그지? 얘는 2파이가 되는 거지. 그 다음에 sin 2x. sin 2x는 주기가 얼마냐면 파이야. 자, 얘를 잘 봐봐. 주기가 파이. 그러니까 여기가 이제 파이가 되는 거고 여기가 2분의 파이. 그래서 원래 어떻게 그려졌냐면 이렇게 그려졌어. 두두두두 이렇게 이렇게 그려졌었는데 얘는 지금 통으로 절대값이니까 얘가 이렇게 올라와야 돼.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주기가 2분의 파이로 줄어들어 버려. 그래서 얘도 아니죠. 미음은 x에만 절대값은 뭐야? X에만 절대값, x가 0보다 큰 쪽을 그리고 y축 대칭하는 거죠. 그러면 얘는 코사인 2x를 그려야 돼. 2x. 그럼 주기가 얼만데? 주기가 2파이를 2로 나누니까 파이야. 여기가 2분의 파이, 파이. 코사인은 이렇게 돼서 이렇게 됐다가 이렇게 되는 건데 x가 0보다 큰 쪽으로 그리고 그 다음에 y축 대칭 이렇게 되니까 주기가 얼마니? 주기가 그대로 살아있네. 파이. 그래서 미음도 주기가 파이다. 그래서 기역, 미음. 자, 3번. 자, y축으로 얼마만큼 평행 이동을 했는지 알아봅시다. 자, 2분의 5와 마이너스 2분의 1의 평균이 얼마야? 더한 다음에 2로 나누면 되잖아. 여기 1이 되겠네, 평균이. 1에서 여기 얼마큼 높아졌어? 1에서 2분의 3. 요 높이가 2분의 3이야. 아, 2분의 3만큼 이렇게 증폭을 한 거네요. 그래서 A는 0보다 크다 그랬으니까 2분의 3이 되면 되겠다. 그 다음에 C는 1만큼 Y축으로 평행이동했으니까 C는 1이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주기를 보자. 주기는 어디를 확인하면 되냐면 여기를 확인을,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우리가 이제 한 주기가 이렇게 이루어지면 한 주기가 여기 마루에서 보면 마루까지잖아. 마루에서 마루, 골에서 보면 골까지. 그래서 2분의 3파이에서 2분의 파이를 빼면 돼요. 그러니까 파이가 주기가 되니까 b는 얼마가, 절대값 b는 얘가 파이가 되는 거니까 절대값 b는 2가 되는 거지. 근데 b는 0보다 크다 그랬으니까 b는 2가 되네. 그래서 2a 여기가 3이 되는 거고 b가 2가 되는 거고 3c는 3. 그래서 8 이렇게 구해주면 되겠죠. 4번 다음 식의 값을 구해라. 자, 대각의 변형이야. 2분의 파이 곱하기 3 홀수니까 코사인은 사인으로 바뀌는 사인 세타 이렇게. 얘는 몇 사분면이냐면 2분의 3파이는 270도에서 세타만큼 빼잖아. 3, 4분면. 3, 4분면에서 코사인은 마이너스. 그 다음에 탄젠트 파이 세타. 탄젠트 파이 플러스 세타는 얘는 탄젠트 세타지. 그리고 얘는 3, 4분면이니까 여전히 플러스. 제곱할 거니까 역시 그냥 탄젠트 제곱 세타 이렇게 바뀌네요.
얘는 사인 그대로 오고 사인 세타 여기 마이너스 붙어야 되겠네. 여기 3, 4분면이니까 얘는 코사인으로 바뀌죠. 코사인 세타 2, 4분면이니까 사인은 2, 4분면에서 플러스, 여기 플러스 그대로 오고, 그 다음에 얘는 코사인 세타 제곱, 얘는 코사인 세타 4, 4분면, 4, 4분면 사인은 마이너스니까 여기 마이너스 붙어야 돼. 이렇게. 자, 그래서 여기서 마이너스 사인, 여기 마이너스 사인 없어지니까 탄젠트 제곱 세타 플러스 코사인 없어지고 코사인, 그러니까 마이너스, 얘는 마이너스 코사인 제곱 세타분의 1 이렇게 되네. 그래서 여기가 마이너스 코사인 제곱 세타분의 1 이렇게. 탄젠트 제곱 세타는 이렇게 쓸 수 있지. 코사인 제곱 세타분의 사인 제곱 세타. 코사인 코사인이 같으니까 이게 마이너스 1 이렇게 줄어든다 이거지. 근데 사인 얘가 뭐냐면 얘가 마이너스 코사인 제곱 세타야. 그죠? 그러니까 얘가 이렇게 약분돼서 마이너스 1. 4번에는 마이너스 1, 2번이 되겠다. 5번 탄젠트 1도 곱하기 탄젠트 2도. 자, 우리가 탄젠트 1도하고 탄젠트 89도를 한번 봐볼게. 자, 탄젠트 89도는 탄젠트 90도 마이너스 1도잖아. 그지? 탄젠트 90도는 어떻게 돼? 얘는 탄젠트 1도의 역수 이렇게 되는 거지. 그러니까 얘랑 얘랑 곱하잖아. 그러면 1이야, 1. 1. 그럼 얘도 1이 되겠네? 그럼 1서부터 89까지 짝이 몇 개가 나오냐면 89를 44개 나와. 44개. 그리고 가운데 이제 탄젠트 45도는 짝이 없어요. 근데 탄젠트 45도는 1이잖아. 그래서 결국은 얘는 1이 되겠네. 이렇게. 자, 6번. 자, sin x를 선생님이 t로 치환할게. 그럼 t의 범위는 마이너스 1보다 크거나 같고 1보다 작거나 같잖아. 그래서 y는 a 마이너스 b 절대값 t 마이너스 2 절대값 이런 거야. 그러니까 t 마이너스 2는 어떻게 되냐면 여기에 이제 마이너스 1, 2 이렇게 있고 여기 1, 2 이렇게 지나는 거잖아요. 이렇게. 자, 이렇게 되는데 절대값이 있으니까 접어 올리는 거지 이렇게.
접어 올리고 나서 마이너스 b, 마이너스를 곱하니까 다시 얘가 이렇게 뒤집어져. 이렇게 뒤집어진 다음에 그 다음에 b배 한 거야. b배. 그 다음에 a만큼 평행이동. 그러면 얘가 어떻게 되냐면 b가 양수니까 자, 뭐 이런 식으로 평행이동돼서 이런 식으로 그려지겠지. 그지? 이런 식으로 그려질 거야. 근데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보겠다? T가 마이너스 1에서부터 1까지 보겠다. 그러니까 마이너스 1에서부터 1까지 여기까지 보는 거야. 그러니까 최대값은 1에서 나와요. T에다 1 대입하면 얼마야? A 1 대입하면 마이너스 1이니까 1 마이너스 B. 얘가 최대값 3분의 10이고 최소값은 t에다가 마이너스 1 대입했을 때, 그러니까 마이너스 3, 3a 마이너스 3b네. 얘가 최소값 2가 되는 거지. 그래서 빼보자. 이렇게 빼면 2b는 3분의 10에서 2를 빼는 거니까 얘는 3분의 4. 그래서 b는 3분의 2가 되는 거고 a는 b가 3분의 2니까 a는 4가 되겠네. A와 b를 곱하라 그랬으니까 a, b는 3분의 8 이렇게 구해주면 되겠죠. 7번 함수 fx가 자 이렇게 주어졌어. 우리가 사인 삼각함수에서는 어떤 함수의 문제를 풀 때 함수와 각이 통일돼야 돼. 얘는 어떻게 돼요? 코사인 x 이렇게 되고 얘는 2사분면이니까 역시 플러스 마이너스 코사인 코사인 x 이렇게 되겠네. 어차피 제곱은 양수든 음수든 뭐 상관없으니까. 얘는 이렇게 되는 거야. 그래서 코사인 x를 t로 치환해봐. 그럼 마이너스 1보다 크거나 같고 1보다 작거나 같다. 얘는 마이너스 t의 제곱 플러스 t. 마이너스를 바깥으로 빼면 t의 제곱 마이너스 t 플러스 4분의 1. 마이너스 4분의 1은 마이너스 곱해서 바깥으로 나가면 되죠. 얘는 t 마이너스 2분의 1의 완전 제곱. 자, 그래서 2분의 1, 여기 1이 있으면 2분의 1, 그 다음에 4분의 여기 1이 있으면 4분의 1, 여기를 지나는, 그 다음에 이렇게 위로 볼록한 그래프가 되겠죠. 근데 t의 범위가 마이너스 1에서부터 1까지야. 그러니까 최대값은 4분의 1이 되겠네요. 최대값은 4분의 1. 최소값은 t에다가 마이너스 1 대입한 게 최소값이야. 마이너스 1 대입하면 마이너스 1 대입하면 얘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 마이너스 2가 되겠다. 최소값은 마이너스 2. 두 개를 곱하라 그랬으니까 마이너스 2분의 1 이렇게 나오겠네요. 8번. 자, x가 0에서부터 2, 3, 8, 1일 때 다음 방정식의 모든 해를 작은 것부터 차례로 나열할 때 두 번째 오는 해를 찾으래. 자, 함수랑 각은 통일이 되는데 함수가 통일이 안 됐지. 1 마이너스 코사인 제곱 x 플러스 코사인 x 마이너스 2는 0. 그 다음에 코사인 x를 t로 치환하고 t의 범위를 이렇게 주어주면 되겠지. 그럼 얘는 마이너스 2 t의 제곱 플러스 t는 0. 그러면 마이너스 t를 바깥으로 빼내면 얘는 2t 마이너스 1은 0이니까 t가 2분의 1이 되든가, 그지? T가 2분의 1이 되든가 또는 t가 0이 되면 돼. 자, 그러니까 이제 코사인 x가 2분의 1이든 또는 코사인 x가 0이 되면 된다. 코사인은 어떻게 그려지냐면 이렇게 해서, 자, 여기가 이제 파이고 2파이, 3파이까지 그려야 돼. 코사인은 이렇게 해서 한 주기 반 이렇게 되니까 2분의 1, 2분의 1 직선이 이렇게 가잖아. 그러면 근이 3개 나와. 이렇게 3개. 그 다음에 0, 0이 이렇게 가면 역시 여기 하나, 둘, 3개 나오네. 그 다음에 여기가 제일 작은 거고, 그 다음에 두 번째 작은 거는 0이네. 두 번째 오는 해, 작은 것부터 나열했을 때 두 번째 오는 해는 이제 여기니까 여기 2분의 파이죠. 2분의 파이가 두 번째 오는 해가 되겠습니다. 9번 함수 y는 fx의 그래프 오른쪽 그림과 같대. 아, fx가 이렇게 그려지는구나. 자, 요거의 서로 다른 실근의 개수는, 그러니까 sin x가 0이 되든가, 여기가 0이 되면 되지, 또는 2가 되면 돼. 근데 sin x가 2가 될 수는 없잖아. 그러니까 0이 되는 경우만 택해주면 되겠죠. Sin x가 0이 되는 경우는, 자, 이렇게 sin은 이렇게 그려지는데 0이 되는 경우는 0과 그 다음에 파이와 2파이, 0서부터 2파이까지 다 들어가네. 그래서 실근의 개수는 3개가 되겠네요. 정답은 4번. 10번 다음 중 x에 대한 2차 방정식의 실근을 갖도록 하는 세타 값이 아닌 것은, 판별식이 0보다 크거나 같아야 되잖아. 짝수 판별식 마이너스 루트 2의 제곱 2 마이너스 ac 하면 1 마이너스 2 코사인 세타. 네가 0보다 크거나 같아야 되겠다. 자, 2 마이너스 1 플러스 2 코사인 세타가 0보다 크거나 같다.
2 코사인 세타는 얘가 이제 1이니까 넘어가면 마이너스 1. 자, 코사인 세타는 마이너스 2, 2분의 1보다 크거나 같다. 코사인 그래프를 그려줍시다. 이렇게 돼서 역시 여기가 파이고 2파이 시작해서 이렇게 내려오죠. 내려왔다가 이렇게 올라가서 끝. 그러니까 마이너스 2분의 1은 여기가 되는 거예요. 이렇게 여기가 마이너스 2분의 1 크거나 같아야 되니까 이쪽이 되겠네요. 이쪽 여기랑 여기. 자, 2분의 1 코사인이 2분의 1이 나오려면 요 값이 얼마냐면 60도 3분의 파이. 그럼 여기는 30도. 그러니까 30도만큼 더 가야 돼. 2분의 파이에다가 30도만큼 6분의 파이 더 가니까 6분의 2, 3, 6분의 4파이. 그러니까 3분의 2파이. 이렇게. 여기가 3분의 2파이야. 여기가 3분의 2파이. 그리고 여기는 얼마야? 여기 요 값이 2분의 3파이. 2분의 3파이에서 역시 6분의 파이를 빼주면 되죠? 그러면 6분의 8파이. 2로 나누면 3분의 4파이. 이렇게 여기는 3분의 4파이가 된다. 그러니까 여기에서 요 사이에 들어오는 애. 자, 얘는 아니고 얘도 아니고 4분의 3파이. 4분의 3파이가 그 사이에 들어오겠네요. 그 다음에 3분의 4파이 얘도 아니고 그 다음에 얘도 아니고. 정답은 3번.